어, 어제는 어, 포토맥 촬영을 다 못 마쳤습니다. 왜냐면 워낙 또 포토맥도 넓고 또 이렇게 집들이 촘촘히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에, 이제 한꺼번에 이렇게 찍을 수가 없었고, 이제 디씨 같은 경우에는 집들이 쫙 붙어 있기 때문에 그냥 카메라를 한번 돌리면 그대로 이제 한 번에 다 들어오는데, 이제 포토맥 집들은 이렇게 막 이렇게 뜸뜸이 있으니까 거의 separate 형식으로 찍어야 돼요. 그리고 또 뭐 이렇게 편지함이라든가 뭐 이렇게 사설 부설물이 <laughs> 많아가지고 이제 그 차가 받을까봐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러워서 이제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가 이 그 포토막을 찍은 이제 그 목적은 이제 우리들이 그 서민들의 삶의 터전을 이제 우리가 봤잖아요, 먼저. 에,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서민의 삶, 그 다음에 중산층의 삶, 그 다음에 이제 상류층의 삶들, 우리가 이렇게 골고루 우리가 이제 촬영을 해서 그들의 사는 곳, 또 사는 그 곳의 그 환경, 이제 그걸 우리가 봄으로써 우리가 이제 어떠한 이제 뭐 마음의 비교도 되고, 또 우리가 에, 그들의 삶이 어떻게 사는지, 또 그 동네 분위기가 어떤지 우리가 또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예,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서민은 서민의 삶대로 또 행복이 있고, 또 중간층은 또 중산층은 중산층대로의 이제 또 삶의 또 모습이 있고, 상류층, 이제 상위층, 그러니까 여유 있는 사람들, 상위층이라는 말보다는 여유 있는 사람들의 또 사는 모습은 또 그들의 또 그 주위 환경과 또 모습이 또 이렇게 뭔가 우리들 마음속에 생각되는 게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여러 곳을 보면서 우리가 경험하지 않으면 몰라요. 그러니까 여러 삶의 그 모습을 보고 우리가 마음가짐, 우리가 사-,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마음가짐을 갖고 정리하고 또 삶의 목표를 두고 우리가 이제 힘차게 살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, 어, 이제 그 나머지 좀 몇 집 더 조금 럭스리한 집들은 몇 집 더 찍어서 이 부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워싱턴 파크웨이 벨트웨이에서 지금, 어, 이게 포토맥으로 나가는 길입니다. 포토맥으로 나가는 길, 에, 사인입니다.
여기가 이제 그 타운홈들인데 이쁘게 잘 지어놨네요. 이렇게 길도 축대도 아주 이쁘게 쌓아놓고, 그래서 이걸 좀 보여드리려고 찍습니다.
하고 락빌하고 이제 경계선 포토맥 입구입니다. 직후에 이제 처음 나온, 이제 아니, 그러니까 처음 나오는 건 아니, 아까는 저쪽으로 저 other side로 해서 이제 찍어서 쇼핑센터가 나왔고, 여기가 really 포토막 입구에 이제 처음 나오는 쇼핑센터입니다. 광경을 한번 쫙 한번 보시고, 자이언트.
자, 오늘 모두 이제 촬영을 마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는 중입니다. 이제 그 중간에 지금 제가 잠시 쇼핑센터에 뭐 좀 살 겸 잠깐 스탑해서 마지막 촬영한 이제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포토막에를 뭐 자주 가지 못해요. 그래서 오래간만에 한번 또 골고루 돌아봤습니다. 그리고 또 뭐 여기는 원래가 조금 괜-, 저기 뭐냐 한 자리 잡은 동네니까 그렇게 큰 변한 것은 없어요. 변한 것은 없는데, 에, 지금 이제 굉장히 그 모든 팬데믹이라든가 이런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어느 쇼핑센터나 이제 그 다른 곳에 가면 굉장히 조용한데, 그래도 여기 쇼핑센터는 글쎄 모르겠습니다. 조금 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고 뭐 더 이렇게 아주 액티브한 모습이 보입니다. 예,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좀 여유로움을, 음, 그, 있는, 그러니까 여유로움이 있는 사람들이 사는 모습을 찍고 그들이 사는 곳 터전을 찍었습니다. 그러니까 하여튼 보시고 뭐 제가, 어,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은, 예, 우리가 모두 이렇게 그 좋은 의미에 비교하는 삶, 그래서 우리가 삶의 목적을 이제 이렇게 잡을 수 있고 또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졌지 않습니까? 그래서 제가 그, 어, 썸네일에 보면은 뭐라고 하는 게 아마, 예, 써 있을 거예요. What이라는 말인데, 그러니까 거기에는 많은 뜻이 있어요. 예, 그게 what, 뭐가, 그러니까는 사람들이 뭐 질투하는 사람, 질시하는 사람, 또 부러워하는 사람, 또 칭찬하는 사람, 뭐 어떤 사람은 어떤 나쁜 말을 하는 사람, 여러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는 아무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. 이 자유 그 시장 경제 그 하에서 또 자본주의 사회에서 내 능력대로 내 어떤 목, 그 결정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열심히 사는 사람들의 모습들이 서민에게도 있고 또 이런 어떤 여유로운 삶을 사는 사람들 속에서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거기서 좋은 점을 우리가 배워서 우리가 그거를 목표로 삼고 우리가 살아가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제 서로 질시하고 서로 참 뭐 이렇게, 어, 나무라기보다는 격려하고 서로 좀 배려하는 그런 좀 하여튼 따뜻한 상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그렇게 살면은 시끄럼도 없고 뭐 말다툼도 없고 아기 다툼도 없습니다. 조금 양보하면서 살면 됩니다. 그러니까 너무 욕심이라든가 이런 어떤 교만이라든가 이런 거 모두 내려놓고 이제 조금 우리가 좀 겸손한 마음으로 남을 좀 칭찬하는 마음, 그러니까 칭찬할 수 있는 마음. 우리가 너무 이제 그 칭찬에 너무 우리가 좀 박해요. 그러니까는 좀 남을 후하게 칭찬할 수 있는 마음으로 살아갔으면 합니다. 그럼 이만 이제 포토맥 촬영은 이제 마치고, 이제 제가 앞으로 이제 그 방문 촬영보다는 이제 건강식, 정말 이렇게 간단한 건강식, 우리 미국인들이나 우리 모든 우리 한국 뭐 우리 동포들이나 다 모두를 위해서 남한테 신세 안 지고 또 부부끼리도 서로 신세 안 지고 간단히 해 먹을 수 있는 그런 간단한 그 건강식을 좀 만들어서 선 이제 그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여태껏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많은 이제 이렇게 모든 걸 구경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은 이제 구독과 추천 꼭 잊지 마시고, 예, 이 저기 뭐냐, 이 시니어가 이제 이렇게 운전하면서 촬영하고 다니는 그 그것을 좀 <laughs> 좀 생각하셔서 구독과 추천을 좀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 이제 구독은 돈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그 빨간 부분을 이제 타치하면은 이제 거-, 뭐야 이렇게 검은 부분으로 변합니다. 그럼 한번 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부터는 그냥 추천 엄지손가락 올리는 거 그것만 하시면 됩니다. 예, 여지껏 하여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.